자, 일진 머티리얼즈도 일단은 문자는 발송을 안 해드릴게요. 에코프로비엠 또 이차전지 쪽 들여다봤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일진 머티리얼즈는 <clears throat> 일단, 어, 스윙 종목도 기존에 유월 이십오일 날, 어, 한 차례 우리가 들여다봤던 그런 종목입니다. 음, 아홉 시 이십이 분 기준에, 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오만 이천오백 원이 고점, 시가가 오만 오백 원, 그리고 현재가 이제 오만 천구백 원 공방 지금 현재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오만 천오백 원에 이분의 일 지지라인 정도, 어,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변동은 그 정도 수준까지는 나올 것 같습니다. 거래 수반되고 돌리느냐 아니면 이제 고점 넘기느냐 그 정도 수준, 그 다음에 오만 천팔백 원 지지 여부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음, 차분하게 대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에, 시장 돌려지면은 아무래도 이제 같은 뭐 기술 쪽이나 이런 쪽으로 놓고 보실 때는, 에, 이차전지 쪽이, 음, 움직임이 나올 것 같고요. 어, 지금 그렇게 형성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그 아이티나 지수 관련주들 되돌림의 흐름도 충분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이쪽에 지금 거래량이, 예, 수반되어 있어요. 예, 결론적으로 지금 기존에는 이제 거래량이 터졌느냐, 거래량 부분만 놓고 설명을 드리면서, 어, 설정을 해드렸는데, 지금은 거래량만 놓고 보는 게 아니라 이제 추세 전체적으로 놓고 봅니다. 거기에 이제 수급까지도 놓고 봐요. 그래서 일진 머티리얼즈 조금 전에 이제 엘엔에프, 어제 이제 들어가기도 했었던 엘엔에프 같은 경우의 흐름도, 어, 일단은 수급까지도 들여다보면서 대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그냥 뭐 묻지마시게 그냥 그 거래량 뺑뺑이 돌리는 그런 종목군들하고는 좀 차이가 있죠. 어차피 조금 이따 서연 또 들여다보긴 하겠습니다만, 에, 일반적인 테마주하고는, 에, 차별화를 둔다. 그렇게 해서 일주 월봉까지 이제, 에, 놓고 보실 수 있는 범위가 되고, 그리고 이 흐름이 이제 그 수급 부분까지도 들여다볼 수 있는, 에, 범위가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개인 누적 수급이 결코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어, 개인 누적 수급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전부 감안할 때 <clears throat> 일봉의 수급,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엘엔에프의 수급. 그래서 주력주에서 지금 잠시 주춤거리고 있는 부분을 이쪽으로 에너지를 조금 분출시켜 드리는 거예요. 어제 이제 일 퍼센트가 얼마예요? 이렇게 무방 때 질문을 주셨는데 말 그대로 일 퍼센트가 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에, 주력주에서 뻔히 알고 있는 내용이고 분명하게 시세가 연출될 거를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력주가 눌려진 부분들이 있죠. 어, 그렇게 됐을 때 잠시 눈을 옆으로 이제 돌려놔도, 그렇게 하면서 이제 종목에 대한 자신감을, 주력주의 자신감을 옆에 다른 쪽에서 찾으셔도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엘엔에프 같은 흐름들, 일진 머티리얼즈의 흐름들, 매집이 된 상태에서의 흐름들, 그 흐름들이 결국은, 어, 시세 분출로 연출이 되는데 지금 당장의 흐름에서 이제 눌림목이 나온다고 해서 버거워할 필요는 없죠. 물론 이제 그 의약품 쪽의 변동이 어제 또 탄력이 오늘 밀리다 보니까 좀 짜증스럽기도 하고 또 일정 보면 또 공포감이 형성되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일단 전체 그림은 긍정적으로 놓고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진 머티리얼즈의 결론적인 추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어, 누적 수급이 이게 작지 않습니다. 어, 작지 않은 누적 수급이고 오월 십이일 이후에, 음, 개인들이 물량을, 에, 뺏긴 부분 이공이공 공오월 십이일 이후에 누적적으로 놓고 볼 때 백만 주 정도. 이게 이 퍼센트대의 물량이 그냥 생각할 땐 이 퍼센트 별로 아닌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적지 않은 물량입니다. 이렇게 일 퍼센트, 이 퍼센트씩 매수가 막 들어온다라는 자체가, 어, 시장 전체적인 업종군 찾아볼 때 아이티 이외에 사실상 찾아보기 힘들어요. 아이티 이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뭐 긍정적으로 좀 놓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십삼 일부터 공칠월 공이일까지가 되게 됐습니다. 수급, 동향, 그리고 이 가격대 이제 평균 단가에 대한 프리미엄 십삼 일부터 어제까지 이공이공 공오월 십삼 일부터 어제 기준까지 에, 수급이 어떻게 됐느냐, 평균 단가가 사만 뭐 칠천 한 삼백 원. 그러면 이 가격대 기준에 에, 프리미엄이 얼마 붙어 있느냐, 그러면 십 퍼센트가 안 붙어 있죠 지금. 예? 프리미엄이 높지가 않아요. 결코 프리미엄이 높다고 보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어, 요걸 바탕으로 해서 손절 범위는 대략적으로 이제 오 퍼센트 정도 수준도 잡아놓지만 십 퍼센트 범위에서 놓고 보시더라도 나쁠 건 없습니다. 결론은 지금 장중 기준에 오만 천육백 원까지 내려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매직 계산기 가격을 바꾸겠습니다. 바꿔놔서 오만 천오백 원 이제 그 절반의, 오늘의 절반의 지지라인이, 에, 확인이 되느냐, 어, 그 정도 놓고 보시고, 엘엔에프 쪽도 마찬가지로 지금 계속 엘엔에프도 찍어주고 있어요. 탄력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뭐 그런 흐름을 주고 있는데, 이런 쪽의 흐름도 긍정적으로 좀 해석해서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일진머티리얼즈 수익 범위의 오 퍼센트의 범위에서 어, 들여다볼 수 있다. 목표 주가 설정 범위는 편입단가 대비 십 퍼센트 정도 수준을 보는데, 추세 전체적인 흐름 놓고 볼 때는 뭐 좀 더, 어, 긍정적으로 해석해서 놓고 봐도 무리는 없겠죠. 그리고 손절 범위는 오 퍼센트 고려를 하는 것으로 고려를 하고 추가 편입 여부나 아니면 유지 여부까지도, 어, 가져갑니다. 무조건적인 손절이 아니다. 어, 기계적인 손절은 음, 그냥 수급만을 놓고 봤을 때 종목군들 기준을 설정하는 거죠. 그리고 제약바이오는 꼬리가 절반 달리면 그쪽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예.